새로이, 잘까? 싫어. 새로이, 맘마? 새로 맘마 싫어. 새로이 치즈? 치즈도 싫어. 새로이 놀까? 놀아? 신나게 놀아볼까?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새로이 뭐하고 놀까? 응. 새로이, 우리 밖에 나갈까? 싫어? 좋아? 음. 새로이, 아빠 좋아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줘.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고마워요. 응? 엄마 사랑해요 해줘. 엄마 사랑해요. 아이고. <laughs> 음, 엄마 아빠도 사랑해요. 새로이 자러 가자 이제. 응, 어, 어, 어떻게 할까? 아빠 손 잡아줄까? 응, 잡았어. 어디로 갈까요? 응, 응. 어디로 가? 응? 어디로 갈까? 아빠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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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냉장고? 새로이 치즈? 어, 치즈 좋아요? 치즈? 치즈? 알았어요. 자, 우리 치즈 먹어볼게요. 짜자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우리 새로이 야식하면 안 좋은데, 어우, 두 손 다 들었어. 치즈 먹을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laughs> 아니, 언제 끄덕끄덕 하는 것도 배웠대. 자, 새로이 아빠가 치즈, 치즈 뜯어줄게요. 치즈, 치즈. 새로이, 자, 비닐 뜯고 먹어야 돼요. 자, 준비됐어요. 자, 어, 떨어졌다. 준비됐어요? 자, 여기 있어요. 치즈 먹고 자는 거예요. 새로이. 알겠죠? 옳지. 치즈 맛있겠다. 새로이 치즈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다. 아빠도 치즈 한 입. 아빠도 치즈 한 입 주세요. 아, 아빠 한 입만. 아, 주는 거야? 다 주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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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남남 맛있다. 고마워. 치즈 잘 먹었다. 응, 새로이 먹어. <laughs> 거절하지 않고 먹는군. 음, 맛있겠다. 이거 아빠 주는 거예요? 아니구나. 어, 아빠 입에 뭐 넣은 거 주는 거예요? 음, 음, 넣어두라고. 아빠 넣어두라고. 그래, 알았어. 아빠는 요거 먹을게. 먹을게요, 아빠는. <laughs> 아빠 이거 먹을게. <laughs> 아, 맛있겠다. 아, 그렇지.
아? 암, 냠, 냠. 아우, 맛있죠? 새로이는 치즈도 잘 먹어요. 냠냠냠. 맛있어요, 치즈. 최고야, 최고. 새로이는 치즈가 제일로 좋아. 새로이, 우리 새로이티비 구독자분들한테 사랑해요 하자. 사랑해요. 새로이 사랑해요. 새로이티비 구독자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빠빠. 빠이빠이.